아멘. 또 우리 한 번만 더 이렇게 인사 나눌까요? 우리는 찬양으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찬양하는 자, 찬양으로 살아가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눌 때 은혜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시온성가대가 하나님 앞에 또 귀한 찬양으로 영광 돌렸습니다. 어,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또 영광 돌리는 그 모든 시간들이 때로는 어, 우리에게 어, 낭비되는 시간으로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어, 이 찬양 때문에 또 많은 것을 포기해야 되고 찬양 때문에 더 많이 헌신해야 되는 모습들이 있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찬양하는 것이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그리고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찬양이라고 하는 것, 이 예, 찬양대가 그저 찬양하고 노래하는 것, 사실 그것으로 끝난다면 우리는 찬양의 본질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예배 시간에 찬양대는 노래하는 사람들이다. 우리가 흔히들 물어볼 수 있잖아요. 찬양대가 뭐 하는 곳이냐? 우리 예배에 찬양으로 예배를 섬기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텐데, 이 예배 시간에 찬양하는 것이 이 사역의 본질만은 아닙니다. 우리는 이 찬양대가 왜 존재하는지 어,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어, 찬양을 참 즐겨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찬양에는 영성이 있었어요. 우리가 어, 바울, 아, 그 다윗보다 먼저 왕이 되었던 그 사울, 그 사울 왕의 악신이 들려서 마음이 괴로웠고 힘들어졌을 때 그를 위해서 다윗이 수금으로 연주했습니다. 그의 연주와 찬양을 통해 사울이 그 악신이 들려있는, 그저 그냥 사람의 마음이 괴로운 정도가 아니라 어떤 신적인 영역이잖아요. 영적인 어떤 상태이잖아요. 그가 이 악한 영에 의하여 괴로워할 때 그 다윗의 찬양으로 그가 마음의 평안을 누렸다라는 것. 다윗은 참 영성 있는 찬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의 여러 시편들을 볼 때 그가 참 많은 노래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모습, 그의 삶의 고백과 그리고 그의 마음의 크고 작은 어, 그 어떤 요철들 속에서 사실은 이 다윗은 찬양을 통해 하나님과 호흡하고 하나님의 그 뜻을 구하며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다윗이기에 이 성전에 대한 조직을 다윗은 특별히 했던 것 같아요. 이 성전 조직 가운데 찬양하는 사람들을 아주 특별하게 세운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찬양을 위해 세워진 사람들의 면면을 보면 이들이 그저 노래하고 끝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저 노래하는 직분만을 위해 세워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별한 사람들을 통해서 찬양을 하게 했지만 그 사람들의 또 진짜 본분들은 따로 있었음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여러분, 먼저 우리가 이 찬양대의 모습을 보면서 첫 번째로 찬양하는 자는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해야 함을 배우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 어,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을 어, 구별하여 섬기게 했어요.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어떤 노래를 하게 했냐면 신령한 노래를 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신령한 노래가 뭔가? 뭔가 어, 방언으로 이렇게 막 노래하고 사람들을 홀리는 노래가 신령한 노래인가? 여러분, 신령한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 바로 신령한 사람이 부르는 노래가 신령한 노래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누리는 사람이 부르는 노래가 신령한 노래인 것입니다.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것이잖아요. 옛날 제가 어릴 때는 이 찬양이 뭔가에 대한 많은 어, 논쟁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뭐 어, 우리 그 교회 음악 혹은 뭐 종교 음악가를 가면 찬송가 학이라는 것들을 이제 과목으로 배워요. 찬양이 뭐냐, 찬송이 뭐냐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는데, 옛날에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은 찬양이고, 예, 다른 건 어, 찬양이라고 볼 수 없다, 뭐 그런 이야기들도 한 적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회개나 자기 고백이 있는 찬양은 찬양으로 쳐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러분, 찬송가, 우리가 전통적으로 부르는 찬송가들을 보면 이 찬송가들이 다 결국엔 뭐예요? 자신의 신앙 고백인 거예요.
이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믿음의 상태, 자신의 현재의 상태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거든요. 신령한 노래가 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 찬양을 쓴 사람이 하나님 앞에 믿음을 고백하며 썼기 때문에 이것이 찬양이 되는 거예요. 한 개인의 고백이 우리 전체의 고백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찬양할 때 중요한 것은 이 찬양을 고백하는 자의 영적 상태다라는 거예요. 제가 우리 성가대 헌신 예배니까 성가대에게 특별히 권면하고 싶은 첫 번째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영적인 고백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나왔으면 좋겠어요. 영적인 고백, 고백은 흉내낼 수 있는 거 아니고 따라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이 찬양할 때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은혜 받아야지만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삶에서. 여러분, 우리가 찬양, 제가 알기로는 이제 전주, 그 다음 주에 부를 찬양을 이 주에 이제 연습을 하시잖아요. 연습을 하고 돌아가면 우리가 연습 시간이 부족해서 쪼개서 연습하는 게 아니라 먼저 배웠으면 어때요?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겉으로는 첫째는 연습해야 되겠죠. 예, 돌아가셔서 연습을 열심히 하셔서 오셔야 돼요. 그런데 그 연습한다는 게 뭐예요? 가사의 내용을 곱씹어 보고 그 음률을 통해서 내 영혼이 그 찬양에 사실은 깊이 녹아져야 되는 거죠. 그렇죠? 제가 원론적인 이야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렇게 하는 찬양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찬양이 뭔지 이렇게 딱 이렇게 불러드렸으면 좋겠는데 <laughs> 저도 이렇게 특별히 은사가 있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찬양 인도하고 제가 찬양할 때 저 스스로 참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뭐 여러분을 신경 안 써서 그런 건 아니고요. 저 스스로 은혜를 많이 받는 이유는 이 찬양에 내가 내 마음을, 내 영의 고백을 하는 그 훈련들이 되어졌고, 그리고 그 기쁨을 제가 아니까 찬양할 때마다 너무 행복하고 참 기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할 때 뭔가 우리 지휘자님처럼 찬양을 멋지게 어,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실력 있는 찬양도 사실 우리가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사실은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별되이 서는 것, 특별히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 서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구별은 다른 사람이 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하는 것입니까? 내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말씀 안에서 또 기도 가운데 새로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기도하지 않고 찬양하는 것은 무의미하다. 찬양하는 자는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성령께서 그의 노래를 거룩한 제사로 바꾸어 주시길 구해야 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백을 거룩한 제사로 바꾸어 주시기를 구하며 우리는 찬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지 않은 찬양은 이 무의미하다, 이 무의미함은 하나님 앞에 무의미하다 이겠죠. 기도하지 않고 멋들어지게 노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기도하며 부르는 찬양은요, 모든 사람의 마음을 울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부족함 없는, 하나님께서 흠향하실 만한 찬양, 바로 그 제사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찬양하는 모든 성가대원들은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이 깨어있음으로 신령한 노래를 올려드릴 수 있는 성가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찬양하는 자는 찬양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면 어, 찬양하는 자, 찬양으로 살아가는 자. 예. 여러분, 찬양하는 자는 찬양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저 찬양하는 성가대원으로 그치면 안 되고 찬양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역대상 이십오 장 육 절에서 칠 절을 보시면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자, 첫 번째로 아버지가 지휘자였대요. 그들의 아버지가. 그 이야기는 뭡니까? 당시에 이 가문의 아버지들은 영적 지도자였어요. 여러분, 지휘는 누가 하느냐면 영적 지도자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휘는 그저 음만 탁탁탁 맞추어가는 사람이 아니죠. 지휘는 먼저 이 찬양 안에서 내가 영적으로 새로워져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지휘할 때 영적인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성가대를 여러 이제 거쳐보면서 이제 이 또 어떤 큰 교회들은 이렇게 성가대가 많잖아요. 가면 우리 지휘자님이 어쩌고 저쩌고 <laughs> 이렇게 막 이야기가 나와요. 이렇게 보면 어떤 분들 성가대원들 안에 또 다 달라요. 어떤 분들은 지휘자님은 지휘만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예. 근데 성가 연습할 때 이렇게 말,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 분은 또 이제 뭐 연습만 하지 안 그래도 시간도 바빠 죽겠는데, <laughs> 예. 근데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요, 지휘자가 이 찬양을 통해서 먼저 은혜를 누리고 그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어 주는 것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지휘자가 영적으로 깨어서 말씀으로 또 그 말씀 안에서 또 자신의 삶 안에서 해석되어진 이 찬양을 알려주는 것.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이 찬양을 어떻게 불러야 할지 아주 중요한 가이드라인이 되거든요. 영적으로 깨어있는 이 가문의 아버지가 지휘를 하셨고 그 지휘 속에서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를 불렀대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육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여러분, 그들이 찬양을요 어떻게 해요? 배워갔대요. 여러분, 보니까 찬양을 잘하는 사람만 선출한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찬양하는 사람만 선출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왕의 지휘 아래서 또 각 가문의 아버지들의 그 지휘를 통해서, 그리고 이 사람들은 다 같이 어떻게 해요? 찬송하기를 어, 배워갔던 거예요. 그래서 이 찬송에 익숙해진, 잘 훈련되어진 사람들이 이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또 오 절 말씀도 보십시오. 오 절 말씀을 보시면 오 절 하반절에 보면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이 찬양하는 사람들은 그저 찬송만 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이 찬양하는 사람들은 다양한 직무와 직분을 가졌던 사람이었어요. 어떤 사람은 한 가정의 가장이기도 했고, 또 어떤 사람은 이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해석해주는 사람이기도 했어요. 어떤 사람은 성전에서 그 성전을 청소하고 또 그 성전을 가꾸는 역할들도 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저 노래 부르는 것으로 끝이 아니었어요. 찬양하는 자는 노래 부르는 것이 그들의 전체 직무가 아니라 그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본업이 있었어요. 여러분, 본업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찬양의 자리에 섰던 것입니다. 여러분, 찬양하는 자는 우리 다른 성도들보다 사실은 더 많은 보너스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왠 줄 아세요? 여러분들이 이 찬양이라고 하는 것에 집중하고 그 찬양을 묵상하고 그 찬양의 은혜 속에 사실은 삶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찬양을 그저 흥얼흥얼 하는 것이 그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찬양의 가사가 내 입을 통해서 고백되어질 때 여러분 그 찬양의 기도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희도 집에서 아이들을 보면 아이들이 찬양의 가사들을 고백할 때 그 찬양을 자기도 모르게 흥얼흥얼 하고 있는 아이들, 여러분 그 아이들이 이 찬양을 고백하면서 나쁜 짓 하겠습니까? 예? 아이들이 그 찬양을 고백하면서 여러분 그 삶이 바르게 세워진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찬양대는요, 다른 이들보다 더 많은 <laughs> 보너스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입술에서 매일매일 그 찬양을 흥얼흥얼 할 때 그 입술에서 무엇이 울려 퍼진다고요? 기도가 울려 퍼진다라는 겁니다. 아버지가 찬양할 때 자녀들을 향하여 어떤 은혜가 흘러가겠습니까? 신앙의 교육이, 그 신앙의 능력이 흘러가게 되는 겁니다. 아, 아버지가 지휘하며 아버지가 찬양하며 아버지가 저렇게 열심히 준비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자녀들이 이 찬양하는 삶과 또 찬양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서는 모습을 보고 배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부부간에 성가대 하시는 분들은 더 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부부간에 찬양하시는 분들은 늘 찬양하면서 한 마음이 되는 거죠. 여러분, 찬양의 또 핵심적인 또 내용이 무엇입니까? 찬양은 조화잖아요, 조화. 그 소리를 맞추고 마음을 맞추어 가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대가 서로 싸우고 나면요, 이게 저는 대번 압니다. 이게 소리가 안 맞아 일단. <laughs> 여러분, 우리가 한 마음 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내가 소리를 맞추는 것, 내가 크게 낼 수 있지만 작은 소리를 내는 사람을 위해 배려합니다. 내가 작은 소리밖에 내지 못하지만 큰 소리에 맞추기 위해 또 노력하면서 우리가 소리가, 소리를 서로 조화롭게 해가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거 정말로 귀합니다. 그러나 이 찬양을 통해서 가정 안에서 조화를 이룰 수 있는 큰 능력이 나타나는 것 너무나도 귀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찬양을 통해 이 가정 안에 참 조화, 이 삶의 조화를 이루어 갈 수 있는 우리 찬양대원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가 이 찬양하는 자는요, 이 교회에 예배를 세우고 봉사를 세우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찬양대원은 단순히 공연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은 공연하는 사람들, 다른 사람들에게 실력을 뽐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이 찬양을 통해서 예배를 섬깁니다. 여러분의 고백을 통해서 찬양을 듣는 우리 성도들이 아, 하나님을 높여드려야 하는구나 깨닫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높이는 방법들을 이 찬양을 통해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높여드릴 때 비로소 하늘에서 신령한 말씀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요, 하나님과 우리의 상호작용이에요. 상호작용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죠? 은혜를 누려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올려드리죠? 찬양을 올려드리죠? 여러분, 우리의 그 믿음의 고백들을 올려드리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행위가 이 예배를 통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영적인 교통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찬양대는 바로 그 영적인 교통을 이끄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찬양대원들, 제가 이 구약의 찬양대원들은 성전에서 여러 모양으로 봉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제사에 직접적으로 투입되는 사람들도 있고, 성전 기물을 닦는 사람들도 있고, 성전 주방에서 봉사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여러분, 가끔 우리 한민교회 찬양대는 아무도 그런 분 안 계신데 가끔 보면 이 찬양대가 뭔가 벼슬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네, 찬양 뭐 하자면 아, 연습 때문에 안 돼요. 네. 뭐 하자고 하면 찬양, 찬양 때문에 안 돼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또 어떤 부서는, 어떤 찬양대는 지휘자 쌤이 나서가지고 아무도 움직이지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이번에 연습 뭐 빠지면 다음 주에 못 섭니다. 예. 뭐 이, 이거는 그냥 그런 의미가 아니라 아, 정말로 좀 약간 독재적으로 <laughs> 예, 끌고 가는 그런 모습들이 사실은 보이기도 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찬양은, 찬양하는 자는 각자의 직무에서 성실히 헌신하고 섬기는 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에서 각자의 직무에서 성실히 섬기고 헌신하고 봉사할 때 은혜로운 찬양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찬양대가 찬양을 열심히 하는 건 너무 좋아요. 중요하고 소리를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해요. 그런데 교회의 여러 직무들을 함께 수행하다 보면 여러분, 주일만으로 연습 시간이 부족할 수 있어요. 어, 뭐 제 소, 제 마음의 바람은 평일날도 한 날 연습을 좀 하고 주일날 여러분들이 좀 더 다양한 자리에서 봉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우리의 여건과 상황과 형편들이 좀 다르니까 그런 부분들을 다 뭐 조화롭게 해 가야 하겠습니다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연습하고 또 준비함에 있어 그저 주일날만 매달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까도 처음 말씀드렸듯이 이 가정에서 한 주간 동안 우리가 그 찬양의 자리가 삶의 자리에서 온전히 세워지고 드려져야 한다라는 걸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찬양은요, 세상 속에서 열매를 맺고 또 능력을 나타냅니다. 여러분, 찬양대가 직장에서 게으른 사람은 제가 못 봤어요. 혹시 안 계시죠? <laughs> 우리가 참 직장 생활하면도 이 찬양하는 마음으로 섬기며 헌신하는 이들, 이 찬양의 입술에 책임지는 삶을 사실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찬양하는 입술이 욕을 하고, <laughs> 찬양하는 입술이 험담하며, 찬양하는 입술이 누군가를 죽인다면 여러분, 그것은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이, 모습이 되겠지요. 여러분, 찬양하는 자들은요, 위로의 말이 나오고 또 섬기는 말이 나오고 희망의 말이 그 입술을 통해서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의 직장과 일터와 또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여러분을 통해서 복이 있고 은혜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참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찬양은 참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 어, 저도 예전에 어, 이제 병원, 이제 병원의 병실을 돌아간, 돌면서 이제 찬양 봉사하시는 그 중창단에 어, 이제 지도를 제가 한 일 년 맡은 적이 있어요. 이제 그들과 함께 이제 병원에 가서 이제 찬양으로 섬기는데, 그 찬양할 때 그분들이 참 위로를 누리는 것을 봐요. 아프고 힘들고 괴롭지만 그 찬양을 통해서 그들이 그 순간만큼은 천국을 맛볼 수 있는 은혜가 그 찬양을 통해서 나타나더라고요. 여러분, 찬양은요, 누군가의 영혼을 구원하고, 찬양은 누군가의 영혼을 보살피며, 또 찬양은 누군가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는 귀한 동기가 됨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삶의 현장에서 약하고 어려운 자들에게 찬양으로 그들을 잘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찬양하는 자 중에 아까 말씀을 맡은 자도 있었다라고 했지요. 여러분, 우리는 이 찬양하는 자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 속에서 날마다 은혜 누리기를 노력해야 돼요. 우리가 그 말씀을 떠나서는 찬양할 수 없어요. 말씀은 목사님이 맡고 찬양은 우리가 맡겠다. 그건 어리석은 거죠. 여러분, 찬양과 말씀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입니다. 왜 성전에서 봉사하는 자들을 특히 하나님이 성별하여 세우셨겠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기 하기 위해 성별하여 세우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별은 바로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통해 나타남을 꼭 기억하셔서 말씀과 기도와 그 모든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선한 찬양의 능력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찬양하는 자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순결하고 정결하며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합니다. 찬양하는 자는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야 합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교회에서, 세상 속에서 선한 영향력들을 나타내는 성가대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한민교회 성가대는 참 영성 있어. 우리 한민교회 찬양대는 그 입술의 한마디 한마디 고백들이 하나님이 참 기뻐 받으셔 우리 그런 칭찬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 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찬양하는 자입니다. 내가 무슨 봉사와 섬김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책임있게 찬양을 감당하며 또 책임있게 찬양 그 이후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